광산 해보겠습니다. 어우, 이번 판은 뭐 그냥 자, <laughs> 빠른 중전차. 자, 자 지금 티칠을 엠티오 채피가 이렇게 세 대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언덕을 먹고 가기는 너무 힘들고요. 네, 아군이 아무리 지금 경전이 네 대 있다 하더라도 적군이 좀 선취점을 먹고 시작할 것 같아요. 경전이 네 명 다 붙고 하는 문제가 아니라 이, 이거를 만약 먹, 먹으려면 타입 오구랑 티 이십이 다 가져야 돼요. 일단은 미치는 겸 위에 어디까지 가보죠. 어디까지 되는지. 이거는 경전 싸움이 되면 무조건 져요.
준비 앞으로.
타입오구나 티공들이 모조리 와야지. 근데 그럴 경우 좀 희생하는 게 많긴 할 텐데, 자, 어디까지 앞으로 가주는지 보죠. 타입오구가 따라와주냐 안 가주냐가 좀 커요. 타입 육이 올라가면 올라가야 될 것 같고요. 네, 일단은 자, 위가 올라가는지만 봅시다. 위가 올라가죠. 뭐 예상대로예요.
교전 허가 바랍니다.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오호, 네, 근데 지금 선취점은 좀 더 더 재밌게 먹었어요, 우리가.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오호, 네네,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사격 준비 완료.
네, 상당히 좋아요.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네, 상당히 좋아요. <laughs> 지금 타이버거도 왔죠? 네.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아닌가? 누가 왔지? 티공이 다 왔나요?
적 격파.
네, 상당히 지금 경전 싸움에서는 상당히 들어봤어요. 자, 이제, 이제 시가지 천천히 생각해 봐야죠. 어, 타이버가 올라왔구나, 역시. 크루세이더 에스피가 있는 게임이니까 너무 대놓고 이렇게 있을 순 없고요. 천천히 봐야 돼요. 여기 그리고 자주 지금 구축이 많기 때문에 언덕 먹었다고 너무 좋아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천천히 봐야 돼요. 이제 티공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고, 네, 여기 병파로 병파로 보이죠?
공격 준비 완료. 조준 취소.
자, 이거는 야티가 잡아줘야죠. 야티 라인에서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저기 알아서 잡아주고 있네요. 자, 병파로, 네, 서치 서치 부탁드립니다.
교전 허가 바랍니다.
자, 내려갈게요. 이 정도 되면 들어가도 되죠?
제대로 맞췄습니다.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자, 잡아줬고요.
적 숨었습니다.
측면에 아이쓰리, 아이쓰리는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상당히 안 좋죠. 자, 내가 여기로 가준 게 맞겠다. 자, 저 속삼 라인은 다소 좀 버려도 돼요. 어, 지금 그 티거가 여기서 적하고 있고 야티가 이러고 있으니까, 네, 정면으로 가도 되겠다. 이 정도면. 네, 대놓고 이렇게 가죠. 어, 상관없겠다. 퍼싱 걸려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나소리는 여기 볼 여력이 있을까? 어, 없죠. 아, 티가 튕겼어요? 아, 티가 튕겼대요? 아, 저격이 아니에요, 그러면? 뭐, 그래도 상관없을 정도로 초반 그, 여기 싸움에서 너무 유리하게 가져갔기 때문에 일단은 손해볼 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자, 퍼싱 여기서 반결했고요. 네, 퍼싱 못 움직이죠? 퍼싱은 거의 지금 싸우는 거 없이 끝나도 돼요. 이거 지금 시간만 같이 공유해줘도 있는 게 없을 것 같은데. 자, 표트르님, 자, 앞으로 가주시고요. 음, 지금 여기서 사, 사격할 수 있을 텐데, 내 생각에는. 사격할 수 있는 곳이 있지 않나요?
내가 알기론 한 요쯤에? 여기에서 사격할 수 있지 않나? 어, 그러니까. 아, 여기 안 되는구나. 저기 더 뒤로 갔네요. 그냥 앞서 갑시다. 자, 표트로님 준비해요. 정면으로 갈 거예요. 지금 내가 정면으로 갈 거니까 어, 그냥 슈퍼 퍼싱하고 알아서 싸우셔도 돼요. 그냥 정면으로 갈게요. 지금 아군이 어차피 라인메탈 언제 맞아 다 이상하지 않는 라인으로 가기 때문에 정면 이렇게 가도 내가 지금 어, 손해본 일은 거의 없어요. 자, 내가 뒤로 가서 판터 잡을게요. 어, 어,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사격 준비 완료.
자, 퍼싱하고 싸우세요.
전차 제어 확인. 제대로 맞췄습니다. 포탄 피격, 궤도 피격.
자, 포탄 피격.
맞췄습니다.
음, 한 대 맞고 안 죽어요.
조종수 부상.
오케이, 뺄게요. 이제는 싸울 수 있죠, 일 대일?
빨리 움직일 수 없습니다. 조준 취소.
자, 일 대일 싸우시리라 믿고 저는 반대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어우, 네, 이 와중에 라인메탈 절 쳤지만 놓쳤죠.
사격 준비 완료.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네, 이건 작지 않아요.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제대로 맞췄습니다.
자, 잡았고요. 라인메탈 혼자 남았죠?
전차 제어. 계속 공격하겠소.
자, 여러분 어서오세요.
이상.
대기. 자, 나머지는 이제 아군이 알아서 다 잡아줄 거예요. 자, 타임 육이 돌진합니다. 자, 지금 방향은 여기를 보고 있을 터. 그냥 여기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음. 자, 저기 보이죠? 라인메탈 저격. 저 보고 있나요? 나 보고 있죠?
관통 성공.
어, 자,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수고했어요. 아군의 승리입니다. 자, 로일로이님 먼저 들어가세요. 자, 아이고야님 어서 오시고요. 자, 재미를 상당히 본 상황이 됐습니다. 자, 고생하셨어요. 이번 판은 아무래도 네, 아군이 시작하자마자 언덕을 먹은 게 너무 컸고요. 그리고 내가 아까 중간 라인메탈의 사격에 빗나가서 목숨을 보존한 게 컸죠. 수고하셨습니다.